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김건영의 코인뉴스 구독자 1000명 이벤트 기간은 기프티콘 제가 구매해놓은 거 전부 소진될 때까지 진행이 되고요. 채널 구독 누르시고 010-8459-8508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기프티콘을 전송해드립니다. 제가 홍콩에 다녀오고 나서 지금 코인시장 전략적 요충지 이 홍콩의 비하인드 정보, 이 비하인드 정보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오 46% 수익, 44%, 87%, 47%, 비트코인 캐시 72% 모두 이렇게 수익 내셨습니다. 아비트럼 27%, 500만원 수익, 26%, 1900만원 수익, 26%, 3200만원 수익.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비트럼 더 들고 갈 걸 그랬네요. 진짜 대박이다. 아비트럼 늦더라도 잡을 걸 그랬네요. 믿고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요. 아비트럼 764%, 아비트럼 3500만원 수익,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했습니다. 이렇게 1억 5천만원에서 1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은 다들 1,000만원, 2천만원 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1월부터 중국계 그리고 레이어 1 이 코인들로 수익 내셔서 이제는 시드가 억 단위가 되신 겁니다. 제가 구독자 종목 추천 아비트럼 1580원에서 1620원 샤펠라 업그레이드 수혜로 레이어 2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2의 앱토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다. 왜? 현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신 겁니다. 근데 이 정보 제가 어떻게 알았죠? 아비트럼 상승 하루 전에 홍콩에서 이 마켓 메이킹하는 MM팀 그리고 고래들 홍콩 웹3 컨퍼런스 행사장 VIP 부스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제가 차트 보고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1,500원대 가격대, 누군가는 여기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에서 이들은 매집을 했고 이제 상승시킬 거다라는 힌트를 줘서 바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남겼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는 이유 세 가지가 있었죠. 니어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네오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호재 일정이 아직 멀어서 진입 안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아비트럼, 이 아비트럼 관련된 프로젝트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수익을 한번 크게 냈는데요. 아비트럼 4월 20일부터 25일에 더 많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 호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모두 공유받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트럼 제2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해졌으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아비트럼 관련 많은 정보 공유 받으시고 올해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석한 모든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장세인데요. 지금 이런 중국 규제 완화에 있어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이 종목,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입니다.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 중국이 현재 규제를 완화하는 부분과 이더리움 샤펠라 업그레이드 관련 수혜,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대부분이 중국계에서 채굴을 하다 보니까 중국계 코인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중국, 이더리움 두 가지의 키워드로 수혜를 받는 종목입니다. 저와 함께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일봉상에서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두꺼운 까만 선으로 그어놨는데요. 저 선을 기점으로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에 지금 넥라인을 돌파까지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돌파하고 나서 약간의 상승 이후 넥라인을 한 번 더 지지해준다면 이 머리의 크기만큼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패턴은 정말 보기 드문 패턴이니까 나왔을 때 꼭 수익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헤드 앤 숄더 패턴은 하락 패턴이라면 역헤드 앤 숄더는 바로 상승 패턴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상승 패턴이 나왔을 때는 꼭 수익으로 돌리시길 바랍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시기나 매수 타점을 모르시겠는 분들 이 패턴 값에 따른 정확한 매수 지점, 그리고 중국 호재 관련된 이 호재 일정 발표 일정까지 모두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다 해결해 드리니까요. 요새 무료인 이 문자 한 통으로 모든 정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암호화폐 채굴사, 이 비트코인 캐시의 아버지인 우지한의 회사 비트디어, 이 비트디어는 드디어 미국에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에서 거래를 시작하였고요. 이 중국은 이렇게 나스닥 시장까지 침투를 해서 점유율을 점점 넓혀가고 있고, 중국이 러시아를 앞세워서 암호화폐 채굴 2위 국가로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중국 본토에서 채굴은 불법이고요. 이 러시아를 앞세워서 채굴 2위 국가로 넘어간 중국입니다. 여기에는 중국의 지분이 어마무시하게 많으니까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 채굴, 중국이 채굴 관련된 이슈조차, 이 규제조차 완화를 시작한다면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종목 두 가지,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코스모스인데요. 이 두 가지 종목 완화라는 기사가 뜨자마자 상승을 시작할 겁니다. 이 흐름도 제가 실시간으로 해외 국내 모든 공시 나오자마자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문자 한 통이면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이런 코인의 실시간 트렌드, 세계 거시경제의 트렌드 꼭 공유받으시고 투기가 아닌 근거 있는 현명한 투자를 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제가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3월부터 시작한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8%고요. 신청한 베이스와 ZK싱크 수령하게 된다면 1680만원 추가해서 24%, 그리고 레이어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죠. 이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해서 수령하시면은 6,000불 정도 추가해서 30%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레이어제로는 시리즈 B에서 삼성넥스트, 컴투스, 그리고 많은 VC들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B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입니다. 1.2억 달러, 약 1,600억 원을 투자받은 이 프로젝트 airdrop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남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어 제로를 제외하고도 다음 좋은 호재는 지금 가장 핫한 코인이죠. 아비트럼 2차 airdrop 신청 호재가 나왔는데요. 2차 airdrop 한 계정에 1,000개씩입니다. 예상 수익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약 220만원이니까요. 안 받으면 정말 나만 바보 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1차 못 받으셨다면 2차 airdrop은 꼭 신청해서 1000개씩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